10월 15일 정부가 부동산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서울 25개 구 전역, 경기도 12개 지역, 총 37개 지역을 규제 지역으로 발표했습니다. 저는 이 37개의 지역이 정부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1급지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곳들은 실거주 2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갭 투자가 불가능해졌습니다. 근데 여러분, 절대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자본은 절대 고이지 않습니다. 규제가 생기면 돈은 항상 새로운 길을 찾습니다. 규제는 물길을 막을 순 있지만 돈의 흐름 자체를 멈출 순 없습니다. 왜냐하면 정부가 진짜 통제하려고 하는 건 부동산이 아니라 그것을 사고 싶어하는 인간의 욕망과 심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본은 결국 틈을 찾아 움직일 겁니다. 이번엔 그 틈이 저는 비규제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자본은 중저가 시장 그리고 성장 잠재력이 남아있는 곳으로 이동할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잠실까지 30분 걸리는 구리 8호선 라인, 그리고 수서역과 서울역까지 40분대면 도착하는 천안 아산역으로 시선이 향할 것 같습니다. 이제 서울과 수도권 핵심지에 묶인 거대 자본이 10월 15일을 기점으로 새로운 탈출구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열기는 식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제 그 불은 다른 방향으로 번지고 있을 뿐입니다. 저는 시장을 이렇게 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해석하시나요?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